사진으로 봤지만 뭐 화상 치료나 상처 치유, 피부 재생 등의 치료 목적으로도 쓰였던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피부 건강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 한국인 여성 칠십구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쪽에만 이 어린 콜라겐을 먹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 이 피부 탄력이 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수분도가 구 점 칠 퍼센트, 또 눈가 주름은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개선되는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우와.
네, 결국 이 어린 콜라겐을 먹게 되면 우리 피부가 탱탱하고 촉촉해지고 또 주름이 옅어졌다라는 거죠.
아,
우와.
네.
먹어야겠다.
네, 그리고 반복된 자외선 노출 때문에 피부가 손상된 쥐한테 어린 콜라겐을 매일 줬습니다.
네.
그랬더니 콜라겐의 감소를 막아서 표피층이 두꺼워졌다고 합니다. 네. 어릴수록 더 두꺼워진 피부를 가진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만큼 어린 콜라겐을 섭취함으로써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과 광노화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 꼭 챙겨 먹어야겠네요. 자, 지금까지 어린 콜라겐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건강하게 잘 챙겨 먹기 위해서 주의사항도 알고 가야겠죠?
아, 좋다.
네, 맞습니다. 이 안전한 어린 콜라겐, 또 이 질 좋은 콜라겐 섭취를 위해서는 다섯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는 그 식약처에서 발행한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있는지, 그리고 콜라겐 함량이 얼마 들어있는지, 또 흡수가 잘 되는 콜라겐인지를 보셔야겠고, 네 번째는 흡수가 빠른 제형인지, 마지막으로는 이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는지를 꼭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어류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조심하셔야겠죠.
아, 그렇겠죠. 음.
네.
그러네요. 자, 오늘 어쨌든 간에 정말 저는 난생 처음 들어본 어린 콜라겐, 예, 새로운 정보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재은 씨.
네.
아니, 이러다가 또 뭐 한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보면 또 이대로일 거 아니에요, 또.
그러니까. 그땐 책가방 메고 오는 거 아니에요?
어.
더 어려져가지고.
그러니까.